안녕하세요, 쫄쫄이 청년입니다. 오늘은 삼천리 자전거에서 보내준 팬텀 Q SF 리뷰 영상입니다. 일단 제가 받은 팬텀 Q SF 모델은요, PAS, 즉 페달을 밟을 때 전기 모터로 페달링을 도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오토바이처럼 핸들을 당기는 스로틀 방식까지 지원을 해주는 전기 자전거입니다. 여기서 스로틀 같은 경우는 안전상의 문제로 페달을 굴리고 난 이후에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지된 상태에서 바로 스로틀을 당겨 출발할 경우에 사고의 위험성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을 채택했다고 합니다. PAS 모드는 5단계로 나뉘어져 있고요. 법적 제한 속도인 25km 미만에서만 모터가 작동을 합니다. 스로틀 모드도 동일하고요. 배터리의 용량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PAS 모드 1단계에 몸무게 75kg 기준으로 100km까지, 스로틀 모드로는 45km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충전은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걸립니다. 350W rear wheel 허브 모터의 파워는 이전 영상인 저수령 uphill 대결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초보자라면 누구나 만족할 만한 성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힘내요.
아, 잠깐만.
아, 아들, 아들, 아들 힘내. 아, 젊은 친구가 체력이 없네. <laughs>
시마노의 7단 구동계를 사용하고 있고요. 브레이크는 시마노 알투스 MT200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저수령 다운힐에서도 안전한 다운힐 성능을 보여주었고요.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모터 셧다운 기능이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조등은 너무 어두운 시골길이 아닌 이상 충분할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물통 케이지는 이렇게 프레임에 별도로 구매를 하시고 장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모델에는 서스펜션 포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주행은 가능하나 별도의 잠금 기능은 없습니다. 포크의 단점처럼 추가로 벨의 상태가 추가 장착을 추천드립니다. 무게가 꽤 나가는 전기 자전거답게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폴딩 순서를 꼭 외우셔서 안전하게 넘어지는 일 없이 폴딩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걸을 때 자전거가 무겁다면은 걷기 모드로 바꾸셔서 걸으시면 모터의 힘으로 아주 편안하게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전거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사이즈인데요. 제 키가 181cm거든요. 아직도 안장을 좀 더 빼서 사용할 수 있고, 반대로 제 여자친구 키가 157 정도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저수령 때 편안하게 타고 올라갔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왜 삼천리의 전기 자전거를 구매해야 할까요? 전기 자전거에 들어가 있는 건 배터리거든요. 배터리는 1년에서 2년이 지나면은 점점 효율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도 어느 지점에서나 AS를 통해 교체가 가능한 브랜드의 전기 자전거를 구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삼천리 같은 경우는 전국 900여 전기 자전거 전문 대리점과 140여 전기 자전거 AS 전문점을 운영한다고 합니다. 또한 점점 전기 자전거에 대한 문제점들도 보완을 하고 있고 투자를 이어나갈 예정인 회사입니다. 삼천리에서 믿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팬텀 Q SF에 대해 간단하게 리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전기 자전거를 타면서 제가 그동안 마음만 먹고 있던 자출이란 것도 해보고 전기 자전거에 대한 신뢰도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저도 여유가 되면은 꼭 한 대 구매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전기 자전거, 간단하게 동네에서 탈 자전거를 구매해볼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